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리플 SEC 소송이 확실히 아주 큰 분기점을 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수세에 몰린 상황을 잇따라서 확인하고 있는 SEC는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 현재 소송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앞선 영상에서 짚어본 것처럼 SEC 내부 문서를 공개하라고 명령한 법원의 명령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개기는 기존의 스탠스를 유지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더 이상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시간 끌기 전략을 사용하지 않겠다, 이런 점을 처음으로 공식화했다라는 겁니다. SEC가 이번에 법원에 입장문을 제출하면서 디스커버리 종료 의지를 밝히면서 더 이상 시간 끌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각각 개별적으로 바라보면 따로 노는 것 같은데 SEC는 상당히 교묘하게 자신들의 입장을 이 두 가지 입장문 안에 섞어서 뿌려놨습니다. 사라 냅번 판사의 명령에 불복한다, 이런 내용의 입장문 속에 리플 측은 SEC 내부 문서 공개 판결 없이 약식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문장을 넣어놔서 이게 무슨 의미인가 궁금증을 안기기도 했었는데, 디스커버리에 대한 시간 연장을 더 이상 요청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별도의 입장문과 이 약식 판결에 대한 입장을 집어서 맞추면 뭔가 퍼즐이 맞춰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SEC는 통상적으로 정식 재판으로의 진행을 의미하는 디스커버리의 종료를 선언했고, 동시에 약식 판결에 대한 상황을 다소 뜬금없이, 그것도 리플의 상황을 별도의 입장문을 통해서 언급을 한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두 가지 입장문을 법원에 같은 날짜에 별도로 제출을 했다라는 겁니다. 현지 시간으로 4월 15일에 법원에 제출됐습니다. 진짜 얘들 머리 참 희한하게 굴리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현재 SEC의 상황에 대해서 그동안 리플 사건을 리플 측의 입장에서 추적해왔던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허트로커에 빠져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허트로커라는 제목의 영화를 통해서도 익숙하게 알려진 표현이기도 한데, 허트로커는 헤어나올 수 없는 비참한 처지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 양반은 변호사 치고는 참 비유 능력이 좋은 것 같다라고 느껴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이 참 재밌습니다. 석연찮게 소송을 악용한 SEC의 말로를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소송의 방향성이 어떻게 좁혀지고 있는지 새롭게 전해진 소식들을 중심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 그 직후에 벌어질 수 있는 호재 세 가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크립토 블라블라 채널 멤버십 후원과 매거진 블라블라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파급력 있는 이슈들이 불과 일주일 사이에 몰아친 그런 한 주였습니다. 먼저 강력한 어퍼컷을 날린 것은 우리의 사라 냅번 판사였습니다. 냅번 판사는 SEC의 가장 강력한 방패로서 작용을 해왔던 DPP를 무력화시키면서 이른바 힌먼 스피치 이메일 등 SEC 내부 문건을 공개하라, 이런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이번에는 미국 애리조나주에 거주하고 있는 XRP holder 여성분이 지금의 리플 소송 사태를 석연찮은 이유로 야기했던 제이 클레이튼 전 SEC 위원장과 윌리엄 힌먼 전 기업금융국 국장, 이 미친놈 두 명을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당장 XRP 커뮤니티에서는 거센 반향을 불러일으키면서 글로벌 집단 소송 양상으로 그 사이즈를 단숨에 키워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루 뒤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블록체인 서밋에 참석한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모처럼 공개적으로 소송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진행되고 있다. 이번 소송에서 리플이 지면 미국 암호화폐 산업이 직격탄을 받는다. 이렇게까지 밝혔습니다. 사실상 합의보다는 승소를 원한다. 이런 뉘앙스도 공격적으로 강조하면서 아주 대놓고 SEC를 한방 먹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루 뒤 리플의 이사회 멤버이자 리플의 고문 출신 마이클 바가 미국 연준의 2인자 연준 부의장에 지명되는 다소 놀랍고 충격적인 일이 현실이 됐습니다. 리플이 일개 블록체인 핀테크 기업 그 이상의 존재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앞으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이 다시금 확인된 그런 의미 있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리플 측 고문을 역임한 마이클 바가 이 미국 중앙은행의 부총재 자리에 지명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날 미국 SEC는 두 개의 입장문을 법원에 따로 제출합니다. 먼저 첫 번째 입장문은 사라 냅번 판사의 DPP 무력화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내용이고, 두 번째 입장문은 디스커버리에 대한 시간 연장을 더 이상 요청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디스커버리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뭔가 별개의 사안인 것 같으면서도 서로 연결된 사안인 이 두 가지 입장문을 같은 날 따로 법원에 제출한 겁니다. SEC는 사라 냅번 판사 명령에 대한 불복 입장을 밝히면서 다소 뜬금없게 리플 측이 힌먼 문건에 대한 판결 없이 약식 판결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멘트를 입장문 말미에 붙이면서 다소 의구심을 안겼는데, 이 또 다른 문건에서 디스커버리 종료를 선언하면서 모든 상황이 하나의 궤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함께 묶어서 입장문을 써도 됐을 텐데 이것들이 바라보는 사람 참 힘들게 복잡하게 비틀어놨습니다. 어쨌든 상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디스커버리 종료는 이제 정식 재판의 개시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식 재판 개시 전에 약식 재판 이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양측이 약식 재판에 합의를 하면 약식 판결이 내려지게 되고, 합의가 안 되면 정식 재판으로 진행이 됩니다.
통상 약식 판결은 소송에서 우위를 점한 쪽이 신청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번에 리플 측이 강력하게 요구해왔고 반대로 SEC는 이걸 강력하게 반대해왔습니다. 그런 SEC가 이번에 정식 재판 돌입 의사와 함께 리플 측의 약식 판결 의지를 동시에 거론을 한 겁니다. 특히 내부 문건 최종 판결과 상관없는 약식 판결 이런 표현을 사용하면서 SEC 내부 문건을 공개하지 않아도 될 경우에 약식 판결에 동의할 수도 있다. 이런 맥락적 해석이 가능한 여지를 남겼습니다. 이것들이 아주 돌아가지도 않는 짱구 굴리느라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SEC가 제출한 두 개의 입장문 내용을 토대로 가능한 이 timetable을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4월 22일까지 양측은 약식 판결 관련 논의를 진행해서 입장을 이제 정리할 건데 상황에 따라서 SEC가 동의할 가능성이 이전보다 더 높아졌다. 약식 판결에 양측이 동의하게 되면 사라 냅번 판사는 4월 말에서 5월 초에 약식 판결 개시 여부, 그러니까 약식 재판 개시 여부를 판단한다. 지금 분위기상 법원은 약식 재판을 통해서 양측의 합의를 유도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상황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에 양측은 5월에 합의할 가능성이 생긴다. 합의 방식은 법원이 중재하는 적절한 수준의 벌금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건 리플이 어떤 입장을 펼칠지에 따라서 변수가 좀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의 변수는 얼토당토 않는 합의금을 SEC가 원할 경우인데 이럴 경우에 리플이 판을 깨고 정식 재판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SEC는 배심원 판결을 통한 소송 패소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면서 글로벌 넘버원 병신 이런 타이틀을 얻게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양측이 사실 얻고 잃는 지점이 너무 명확해서 합의를 도출해내는 과정도 아주 스무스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합의를 더 바라는 쪽이 리플이 아니라 SEC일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게 참 아주 많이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런 SEC의 상황, 더 구체적으로 SEC가 사라 냅번 판사의 DPP 무력화 명령에 불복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상황과 관련해서 그동안 리플 사건을 리플 측의 입장에서 추적해왔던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SEC는 100% 허트로커에 빠진 상태다. 이들의 유일한 구호는 지연이고 확실히 부끄러움 없이 노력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SEC의 철면피 스탠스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허트로커라는 표현이 아주 적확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은 허트로커는 헤어나올 수 없는 비참한 처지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소송만 내면 SEC가 거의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도 소송 한 방으로 리플 조직위가 성공할 것이라는 아주 나이브한 생각을 가졌을 텐데 이렇게 글로벌하게 난리 법석 상황이 펼쳐지면서 수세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는 아마도 SEC 내부에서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소송 리스크가 이렇게 잘 마무리 종료가 되면 사실 올해부터 내년까지 거쳐서 리플은 더 큰 호재들이 줄줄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 이 코인베이스 등 주요 거래소에 재상장되는 일들이 바로바로 벌어질 것이고, 이후에 다소 임팩트가 좀 클 수 있는 리플의 기업 공개 IPO가 진행이 됩니다. 갈링하우스 CEO는 그동안 나스닥 상장과 관련해서 꾸준히 의지를 내비쳐왔고 소송 다음 이슈로 거론해왔습니다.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올해 5월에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 내년 상반기에는 리플사가 나스닥 상장 기업이 돼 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올해 11월로 예정되어 있는 호재인데 국경 간 송금 국제 표준이 새롭게 적용되고 실행이 됩니다. 이름하여 ISO 20022인데 전세계 각국 중앙은행들, 투자은행들이 대거 참여하고 있고 블록체인 기업으로는 리플이 유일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 2.0 시대에 리플이 어떤 방식으로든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해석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소송이 악화일로를 걸을 때 리플과 XRP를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리플은 결국 소송에서 질 것이고 미국을 떠나게 될 것이다. SEC 진짜 무서운 기관이다. 이런 말들 정말 많았습니다. 미래를 예단하기 어렵지만 소송은 확실히 리플이 주도권을 잡아버린 모습을 확인해주고 있고 미국 중앙은행 2인자 자리에 리플 측 이사회 멤버 고문 출신이 앉아버렸습니다. 리플 측 이사회 멤버들만 바라봐도 이 구성원 자체가 간단치 않다라는 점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이었던 인물이 지금 미국의 부의장으로 지명이 된 겁니다. CBDC 시대의 도래가 예고된 상황에서 이와 관련된 가장 진일보한 기술력과 생태계를 가진 리플 측 인사가 연준의 2인자가 됐다라는 것, 적어도 미국은 리플을 버리는 대신 새로운 블록체인 금융시대에 활용할 가능성이 더 커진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건 바라보기 나름이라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저 개인은 이런 관점으로 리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은 어수선하지만 리플과 관련해서 우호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고 우호적인 호재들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봄날 햇살이 주는 여유도 잠시나마 좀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 잘 먹고 잘 살자고 투자하는 건데 계절이 주는 기쁨까지 소홀히 다루면 일상의 재미 또 삶의 의미가 좀 팍팍해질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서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